최근 XRP의 지루한 가격 흐름 때문에 많은 분들이 지쳐 계실 것 같은데요. 하지만 그 물밑에서는 거대한 움직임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단기적인 가격 소식이 아닌 XRP의 미래 가치를 결정 지을 기간 투자자들의 핵심적인 움직임 4가지를 데이터와 함께 명확하게 짚어드리면서 우리 같은 투자자들이 어떤 기회를 잡을 수 있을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뒷부분에서는 XRP와 함께 엄청난 수익률을 보여줄 수 있는 히든 수의 종목도 함께 공개해 드렸으니까요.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새로운 투자 기회를 잡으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가 왜 지금 xrp를 다시 봐야 할까요? 바로 월가 거물들이 더 이상 숨기지 않고 xrp 생태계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워싱턴 dc 핀테크 위크부터 리플의 연례행사인 수웰까지 이제 그들의 구체적인 움직임이 데이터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첫 번째 증거는 바로 세계 금융 리더들의 집결인데요. 오는 10월 워싱턴 DC 핀테크 위크의 주간사를 보면 AWS, 비자, 시티 등 리플과 긴밀한 기업들이 대거 참여합니다. 국제결제은행인 BIS 같은 규제기관까지 함께 하면서 새로운 금융혁신을 준비하고 있죠. 여기에 더해 11월에 열릴 리플의 수 l 행사에는 나스닥, 비앤아이 멜론 블랙록 피델리티 JP모건 등 월가의 핵심 인사들이 총출동합니다. 이건 단순한 파트너십을 넘어 리플이 이미 글로벌 금융 시스템의 중심으로 인정받고 있다는 가장 강력한 증거인데요. 두 번째 증거는 바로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 블랙록의 시그널입니다. 블랙록의 디지털 자산 총괄이 스웰 행사에 참석하는 것만으로도 의미가 굉장히 크다고 할수 있는데요. 최근 이들의 과거 보고서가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2018년 당시 블랙록 임원이었던 로버트 미츠닉은 xrp의 적정가를 32달러로 예측했는데요 그는 거래량과 채택 시기 등 8가지 요소를 분석해서 xrp가 비트코인 이상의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리플과 sec의 소송이 있기 한참 전의 분석이죠 세계 1위 자산운용사가 xrp의 초기 설계도와 그 잠재력을 이미 꿰뚫어 보고 있었다는 사실 그리고 이 보고서가 지금 다시 회자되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증거는 리플의 제도권 편입이 빨라지고 있다는 라 사실인데요. 리플은 현재 미국 연방준비제도, 즉, 연준의 마스터 계좌를 신청해 놓은 상태입니다. 이것이 승인되면 리플은 미국 금융시스템에 완전히 통합되는 아주 중요한 이정표를 세우게 되는데요. 또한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인 RLUSD의 준비금은 56조 달러 규모의 자산을 관리하는 세계 최대 수탁은행 BNI 멜론이 직접 관리합니다. 이는 리플의 안정성과 신뢰성을 제도권이 보증한다는 의미인데요. 이미 350개가 넘는 금융기관들이 리플 생태계에 참여하고 있다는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네 번째 증거는 리플의 기술적 확장과 시장 선점 능력인데요. 리플은 현재 자사 원장 위에서 미국채나 주식 같은 실물 자산 즉 LWA를 토큰화하는 사업을 활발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해봐야 할 점은 수경 달러 규모의 결제 시스템을 관리하는 미국 중앙 예탁기관 DTCC와 토큰화 파트너로 리플이 인수한 히든 로드를 지목했다는 사실인데요. 이는 리플의 기술력이 미래 금융 표준으로 인정. 받고 있다라는 뜻이죠. 여기에 더해 리플은 한국 시장 진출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요. 최근 코리아 허브 설립을 공식화하고 국내 기업 비덱스와 스탁 서비스 파트너십을 체결했습니다. 이는 우리나라의 기관 투자자들의 자금 유입 통로가 본격적으로 열리고 있다라는 것을 시사하고 있는 아주 중요한 움직임이죠. 자 그래서 이렇게 금융 거물들의 공개적인 지지와 블랙록의 32달러 보고서 그리고 미국 연준과 비엔나의 멜론을 통한 제도권 편입 여기에 토크나와 한국 시장 선점까지 이 모든 요소들이 XRP가 단기적인 투기 자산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는데요. 이미 그레이스케일 같은 주요 기관들은 XRP를 핵심 포트폴리오에 편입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단기적인 가격 횡보에 흔들리지 말아야 하고요. 아직 시장에 제대로 된 평가를 받지 못한 XRP의 가치가 본격적인 가치 평가를 받기 전에 여러분들 포트폴리오에 XRP를 비중 있게 담아 두셨을 때 머지않은 미래에 어마어마한 수익으로 우리가 원하는 부를 쟁취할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말씀드려도 그래서 도대체 언제쯤 제대로 된 상승이 시작되는 건가 하는 답답함이 느껴지실 건데요. 저도 이해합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하던 시기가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여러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모든 답답함의 본질을 관통하는 아주 근본적인 질문 하나를 던져보려 합니다. 만약 우리가 지금까지 시장의 전부라고 믿어왔던 모든 뉴스들, 예를 들면 SEC와의 법정 다툼의 승리, 현물 ETF 승인 이후의 기대감, 리플의 스위프트 대체 같은 것들이 세력들의 진짜 움직임을 대중들의 눈으로부터 가리기 위해 정교하게 설계된 연막이었다면 어떠신가요? 투자의 기재 워렌버핏은 이렇게 얘기했죠. 남들이 욕심낼 때 두려워하고, 남들이 두려워할 때 욕심을 내라. 오늘 저는 이 말을 정보의 영역에 적용하고 싶습니다. 남들이 다 아는 정보에 열광할 때, 그 이면을 의심하고, 남들이 보지 못하는 곳에 숨겨진 진실을 파고들어라. 지금 블랙록과 피델리티 같은 월가의 주요 세력들은 절대 XRP의 가격 변동 따위에 이리일비하지 않습니다. 골드만삭스, JP모건 같은 투자은행들이 어떤 조직입니까? 그들은 뉴스를 따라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오히려 뉴스를 만들어서 개인 투자자들을 쥐고 흔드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이미 대중들이 ETF 승인 여부에 목을 매고 있을 때 전혀 다른 차원에서 물밑작업을 하고 개인 투자자들의 자금을 쓸어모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은 고래들의 온체인 데이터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지표는 험프팩이라고 해서 최상위 고래들 즉 기간 투자자들의 지갑수와 코인들의 가격을 나타낸 지표인데요. 고래들의 지갑수가 늘어날 때는 가격이 낮은 저점 구간이고 지갑 수가 줄어들 때는 가격이 높은 상승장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이를 통해 이들은 쌀때 사서 비쌀 때 파는 전형적인 투자 전략을 구사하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지금 시기의 데이터를 보면 고래들의 지갑 수는 줄어들고 있고 가격은 고점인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말은 고래들은 이미 수익 볼 만큼 다 받고 다음 사이클을 준비하며 판을 깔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들이 준비하고 있는 다음 사이클. 그 중심에 있는 테마는 과연 무엇일까요? 바로 XRP 렛저 EVM 사이드체인인데요. 제 영상을 계속 봐 오신 분들이라면 들어는 보셨을 겁니다. 작년 말부터 리플 측에서 계속 언급을 해 왔고 올해 드디어 메인넷이 출시가 됐는데요. EVM 사이드 체인은 쉽게 말하자면 이더리움의 생태계와 리플의 생태계를 이어주는 시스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리플은 왜 이더리움의 생태계와 연결되려 한 걸까요? 그 이유는 바로 서로의 단점을 상호 보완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조금 더 쉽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현재 전 세계 블록체인 애플리케이션 즉 이파이 생태계의 90% 이상은 이더리움 위에서 돌아가는데요. 이더리움의 디파이 시장에 묶여 있는 총 예치 자산 TVL 규모가 얼마인지 아시나요? 무려 1,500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200조 원이 넘습니다. 스웨덴, 벨기에, 폴란드 같은 웬만한 중소 국가의 1년 GDP와 맞먹는 어마어마한 자금이 이더리움이라는 단 하나의 디지털 생태계 안에서 돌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더리움에는 치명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끔찍하게 비싼 수수료와 느리 속도입니다. 디파이를 한 번이라도 이용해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전송 한 번에 수수료를 무려 10만 원, 20만 원씩이나 내야 되죠. 바로 이 지점에서 XR 필렛저 EVM 사이드 체인의 진짜 가치가 드러납니다. 200조 원 규모의 이더리움 디파이 자금이 XR 필렛저에서 거의 제로에 가까운 수수료와 3초에서 4초 만에 완료되는 초고속 결제망을 이용할 수 있기 때문이죠. 때문에 리프레시티오인 데이비드 슈워츠가 괜히 우리는 이더리움과 경쟁. 하는 것이 아니라 차세대 금융 애플리케이션이 건설될 수 있는 우월한 인프라를 제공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한 것이 아니죠 xrp 레저의 evm 사이드체인은 월가의 자금이 디파이 시장의 패권을 장악 하기 위한 초석이기 때문이죠 자 그렇다면 월가는 왜 이런 시스템 을 마련했을까요 고작 수수료 몇푼 아끼자고 이런 거대한 작업을 시작했을까요 아닙니다 그들의 진짜 목표는 따로 있는데요 그 목표는 바로 인류 역사상 가장 거대한 부의 이전이 될 실물자산 토크나 즉 LWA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서죠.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 1경원이 넘는 돈을 굴리는 블랙록의 CEO 래리 핑크가 공개적으로 뭐라 말했는지 아시나요? 직접 보시죠. The entire bond market is being transformed as we talk right now. I believe the next generation for markets, the next generation for securities will be will be tokenization of securities. Um, we will, and if we could have that distributed ledger that we know every beneficial owner, every beneficial seller, we all have our our, our code right. of who's buying, who's selling. 인스턴티니즈 세트리머, 에프티에스 세트리머, 에프티에스 세트리머, 에프티에스 세트리머, 세트리머, 에프티에스 세트리머, 에프티에스 세트리머, 에프티에스 세트리머, 스 세트리머, 에프티에스 세트리머, 에프티에스 세트리머, 에프 이기 앞으로 시장의 방향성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여기에 세계적인 컨설팅 기업인 보스턴 컨설팅 그룹은 더 충격적인 보고서를 내놨습니다. 2030년까지 이 RWA 토크나 시장이 무려 16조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하면 2경원이라는 상상조차 하기 힘든 규모로 성장할 것이라고 예측했는데요. 지금의 비트코인, 이더리움의 시총을 다 합쳐도 비교가 안 되는 그야말로 새로운 금융의 시대가 열리는 겁니다. 부동산, 채권, 미술품, 심지어 금까지 세상의 모든 가치있는 자산들이 블록체인 위에서 24시간 거래가 되는 시대 바로 그 시대를 열기 위한 완벽한 인프라가 바로 xrp 레저 evm 사이드 체인 인건데요 여기서 중요한건 월가의 초대형 거래 세력들은 이 이경원 짜리 시장을 눈앞에 두고 단순히 evm 사이드 체인을 통해 나오는 xrp 레저의 결치수수료 수익만으로는 절대 만족하지 못한다는 점인데요 그들은 그 안에서 가장 가치있는 또 하나의 혁신자산을 직접 소유하기 원합니다. 만약 우리가 그 자산이 무엇인지 알 수만 있다면 미리 선점해서 1억 천금의 수익을 얻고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을 건데요. 현재 이 정보에 대해 알고 있는 유튜버나 트레이더는 없습니다. 월가 내부에서만 극소수의 관계자들 사이에서만 거론되고 있는 상황이죠. 저 또한 얼마 전까지 몰랐지만 수많은 온체인 데이터 분석과 퀀트들의 발자취를 3개월간 끈질기게 파헤친 끝에 드디어 알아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을 오늘 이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공개해 드릴게요. "이라고 하는데요, 공개하기 앞서 저 고생했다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채 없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찾아낸 월가 고래들의 비밀 매집 종목은 바로 이 종목입니다. 현재 이더리움의 핵심 개발 조직이었던 컨센시스와 폴리건의 수석 개발자 출신들이 주축이 되어 극비리에 진행 중인 프로젝트인데요. 제가 그 자금줄을 따라가 보니 실리콘밸리의 전설적인 크립토 벤처 캐피탈인 판테라 캐피탈과 싱가폴 국보 펀드와 연결된 프라이빗 펀드의 이름이 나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종목의 정체는 무엇이냐? 바로 엑살필렛저 EVM 사이드 체인 위에서 오직 알더. WA 토큰의 발행과 거래만을 위해 탄생한 특수목적 시스템 위에서 움직이는 핵심 코인인데요 처음부터 기관들이 사용할 것을 전제로 설계가 되었기 때문에 자금 세탁 방지와 고객 신원 확인 기능이 프로토콜에 자체 내장된 세계 최초의 규제 준수형 RWA를 갖췄습니다 제가 입수한 첩보에 따르자면 미국 3대 상업은행 중 하나인 JP Morgan Chase와 뉴욕 맨하튼의 상업용 부동산 담보대출 채권을 토큰화하는 파일럿 테스트를 비밀리에 맞춰 그 결과 보고서가 현재 SEC에 제출되어 규제 샌드박스 승인을 기다리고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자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습니까? XRP가 이경원 규모의 RW 시장의 결제를 담당하는 혈관 역할을 한다면 이 종목은 그 시장에서 거래되는 부동산, 채권, 주식의 소유권 증명과 가치 저장이라는 심장 그 자체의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는 건데요. 때문에 전문가들은 시장 초기 선점 효과만으로 최소 7만 퍼센트에서 최대 10만 퍼센 5만 퍼센트까지 폭발할 수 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어느정도의 수치냐 면요 단돈 10만원의 투자로 무려 7천만원에서 1억 5천만원을 수익으로 얻을 수 있다라는 거죠 과거 시바이노의 9억배 신화가 이번에는 제도권 금융의 심장부에서 재현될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이 기회가 영원히 열려 있지는 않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타이밍입니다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의 메인넷 론칭과 앞서 말씀드린 상업은행과의 파트너십 공식 발표 시점이 오는 11월에 열리는 세계 경제 포럼인 다보스 포럼의 디지털 자산 서밋 주간으로 잠정 확정되었다고 합니다. 전 세계 금융 리더들이 모인 바로 그 자리에서 새로운 시대의 개막을 알리겠다는 거죠. 그 발표가 나오는 순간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에게 지금과 같은 저점 매수의 기회는 영원히 사라집니다. 그리고 그 시점이 임박했다는 명백한 증거도 있는데요 최근 온체인 데이터를 분석해본 결과 정체를 알수 없는 특정 고래지갑들로부터 XRP 렛저 EVM 사이드체인의 테스트넷 주소로 대규모의 테스트용 XRP가 지속적으로 이동하는 패턴이 포착됐습니다 이것은 메인넷 론칭을 앞두고 기관들이 사용할 막대한 트랜잭션을 감당할 수 있는 즉 거래량을 감당할 수 있는지 최종 스트레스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다는 빼도 박도 못하는 증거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저는 긴급하게 정말 인생을 바꿀 기회에 간절하신 분들을 위해 이 정보를 공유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이 정보의 민감성과 파급력 때문에 이 채널에서 공개적으로 모든 것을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요. 정보가 과도하게 확산될 경우 기관들이 개미들을 털어내기 위해 의도적으로 가격을 흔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선착순 100분에게만 이 종목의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지금이 여러분의 인생에 다시 오지 않은 마지막 기회일 수 있습니다. 모바일로 시청 중이시라면 지금 바로 영상 제목 바로 옆에 있는 더 보기 버튼을 눌러 주십시오. 그럼 파란색으로 된 무료 정보 신청 링크가 보이실 겁니다. 그 링크를 클릭해 주시고요. 5초면 충분합니다. 복잡한 것 없이 설문 작성해서 제출해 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한 후 순서대로 멀가가 수년간 준비해 온 비밀 병기 정체와 토크노믹스 분석, 그리고 기관들의 예상 매집 단가가 담긴 비공개 내부 보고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어떠한 금전 요구도 일절 없고요 저는 유튜브만 운영 중이기 때문에 다른 경로로 접근하는 경우 각별하게 유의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설문 제출해 주실 때 전화번호를 정확하게 기입해 주지 않는 경우 정보를 보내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꼭 다시 확인해서 제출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딱 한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만약 제가 드린 정보로 인해 여러분의 자 자산이 단돈 10만 원이라도 불안한다면 그 수익금의 아주 작은 일부만이라도 좋으니까 주변의 어려운 이웃이나 소외된 아이들에게 따뜻한 식사 한끼 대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이 저에게는 큰 보람이고 그 성공이 세상에 선한 영향력으로 이어지기를 바라는 마음 그것만으로 저는 충분합니다. 정보는 부의 지도를 바꾸는 유일한 도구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그 지도의 가장 중요한 부분을 손에 넣을 기회를 잡으셨다고 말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망설이는 순간 그 기회는 다른 사람의 것이 됩니다 현명한 판단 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다음에 또 여러분들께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